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오늘은 맥세이프 케이스랑 올인포켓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가 아이폰 12를 사용 중인데 예쁜 케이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이렇게 협찬을 받았습니다. 그럼 언박싱을 해볼게요. 검정 리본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좀 깜찍한 걸 좋아해서 제가 이렇게 검정 리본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검정 곰돌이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 올인포켓 제품은 168cm 단독 개발 제품으로 여기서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 핸드폰인 아이폰 12에 옷을 입혀볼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12 제품이고요. 한번 케이스 먼저 입혀볼게요. 이렇게. 오, 짠! 케이스만 이렇게 옷을 입혔는데도 핸드폰이 엄청 예뻐졌어요. 요 맥세이프 케이스는 초경량으로 맥세이프 자력을 2배로 올린 제품이고요. 모서리 엠보싱을 추가하여 핸드폰 보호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맥세이프 충전도 많이 하고 우리 차량에서도 이제 차량용 거치대로도 맥세이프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자력이 약하면은 금방 떨어지면은 운전할 때 곤란하기도 하고, 그리고 충전도 잘 안 돼서 답답할 때도 많은데 이 자력을 높여가지고 이제 착착 잘 붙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맥세이프 올인 포켓은 마찬가지로 초경량으로 그립톡과 일체형으로 제작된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에요. 타사 제품보다 무게가 가볍고 그리고 PC 재질로 제작되어서 제품이 엄청 튼튼합니다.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립톡이랑 이제 합쳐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일단 자력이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오, 안 떨어져요. 오, 대박. 탁탁 붙네요. 그래서 이렇게 부착 후 이렇게 잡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드를 수납할 수 있어요. 카드는 총 2장까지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교통카드 인식도 잘 됩니다. 저는 이 신용카드가 교통카드 인식도 되는 그런 제품이라 한 장만 이렇게 넣고 다니면 되고, 그 밖에 이제 신분증이나 이렇게 넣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를 제가 넣었고요. 이제 이렇게 부착해서 갖고 다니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하철이나 그 다음에 버스를 타야 된다 그러다 싶으면 이렇게 떼가지고 딱 찍고 타시면 되고, 다시 이렇게 핸드폰에 착! 그러면 잃어버릴 일 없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대중교통에서 이렇게 핸드폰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그립톡이 있어서 딱 잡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요. 그래서 저에게 주는 선물로도 안성맞춤이고 주변 지인들이나 그리고 친구한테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제가 요 168cm 맥세이프 케이스랑 올인 포켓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